오늘 호저의 딜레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호저가 뭔지 아세요? 이 호저가 이 동물이에요, 동물. 고슴도치처럼 딱 생긴 동물입니다. 이 고슴도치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고슴도치에 비해서 이 날카로운 가시가 더 길고 굵은 호저라는 동물이 있습니다. 이 조금 고슴도치하고는 달라요. 참 재밌는데 이 고슴도치가 어느 과에 속한 동물이냐면 쥐목 산미치광이과 혹은 나무타기 산미치광이과에 속한 동물이 바로 이 호저라는 동물입니다. 이 호저가 요즘 한국의 남산에 그렇게 많답니다. 남산에. 그래가지고 이 개를 데리고 산책 나온 그 개를 호저들이 가서 들이박아 버린답니다. 그러니 이 개들이 호저 가시에 찔려가지고 막 난리가 난다고 합니다. 이게 호저예요. 이 호저 하면 우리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 그 우화에 이 호저가 등장을 합니다. 추운 겨울날이었는데 너무 추우니까 이 호저 두 마리가 야, 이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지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둘이서 서로 껴안아가지고 따뜻하게 겨울을 지나려고 가까이 와서 품으려고 하는데 서로의 가시가 서로를 찌르는 거예요. 서로의 가시가 서로를 찌르니까 가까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려고 했다가 가시에 찔려서 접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에서 호저의 딜레마라는 말이 나왔답니다. 호저의 딜레마. 가까운 사람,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더 존경해야 되는 사람일수록 가까운 거리에 가면 갈수록 서로에게 있는 그 가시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 주고 서로를 찌르다 보니까 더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가까운 사이에 있는 사람끼리 더 큰 상처를 받는 것. 이걸 호저의 딜레마라고 한답니다. 여러분, 이 호저의 딜레마를 우리가 다 안고 살아가고 있죠. 이 호저의 딜레마, 예수님 시대에도 이 호저의 딜레마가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이 바로 호저의 딜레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인생에게 주시는 두 가지 영적 교훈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 되면 이 호저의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 되면 누구나 할 것 없이 호저의 딜레마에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니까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래간만에 고향을 방문하셨습니다. 오래간만에 고향에 좀 내려가셨으면 좀 쉬시면 좋으실 텐데 안식일 되시사 또 회당으로 나가셔서 가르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가끔 우리가 한국에서 살다가 명절이 되어서 고향을 내려가면 그냥 남자들이 고향 내려가가지고 그냥 쉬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소파에 누워서 리모컨 신과 접신한대잖아요. 그래서 리모컨만 붙잡고 그냥 편히 누워 있는 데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내는 시어머니 눈치 있죠. 뭐 불편한 마음속에 열심히, 그죠? 음식 만들고 뭐 장만하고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다툼이 일어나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생기고 이러는데, 아무튼 예수님도 오래간만에 고향에 방문하셔서 좀 편히 쉬실 만도 하실 텐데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 나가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틈만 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틈만 나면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릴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말씀과 복음을 전하셨어요. 이 예수님의 말씀, 복음을 들었던 이 고향 사람들의 반응이 보십시오. 아니, 어디서 이 사람이 이런 것을 얻어왔느냐? 이 사람에게 있는 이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는 이 권능이 어디서 왔느냐는 겁니다. 너무 놀라운 겁니다. 이 시골 작은 예수님의 그 고향 마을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이런 지혜와 능력을 경험해 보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 고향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이야, 너무 놀랐다라고 마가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참 고향 사람들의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문제가 여기에서부터. 본문 3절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듣고 깜짝 놀랐던 우리 고향 사람들이 갑자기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 라고 말하면서 배척해버린 겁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사람으로 본 겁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볼 수 있는 영안이 그들에게 없었어요. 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로 본 것이 아니고 이 예수님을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본 거라는 거죠. 그냥 사람으로 본 겁니다. 예수님의 말과 행동과 가르침이 능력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으로 봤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예수님을 가리켜 이 고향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보통은 우리가 동네에서 한국에서 보면 누구누구 아버지의 아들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빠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그 아빠의 아들, 그 아빠의 아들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엄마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그 아들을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우리 한국 문화에 거의 없습니다. 거의 아빠의 아들 이렇게 부르죠. 예수님의 시대, 예수님의 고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남자, 아버지를 이야기하면서 그 아버지의 아들이 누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족보를 쓸 때도 마찬가지. 근데 지금 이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아빠가 아닌, 아빠 요셉이 아닌 엄마 마리아의 아들 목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냐면 대놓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예수님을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러니까 업신여겨버리는 겁니다. 무시하는 거죠.
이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굉장히 놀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예수님을 그냥 사람, 자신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사람 중에서도 엄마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자기보다도 더 못한 사람쯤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 제가 지금 그 형제들을 우리가 다 알고 그 누이들도 다 우리와 같이 생활했던 그 집의 예수가 아니냐, 이렇게 지금 고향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나 나나 다 똑같다는 거죠. 아주 무시를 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배짱이 좋은 건지 아니면 이 무식해서 겁이 없는 건지 지금 고향 사람들의 반응이 그렇다는 겁니다. 아주 무시하고 대놓고 지금 경멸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경멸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라는 이 말에 담긴 지금 분위기라는 겁니다. 이 워딩 자체가 지금 예수님을 굉장히 평가절하하고 사실은 결례요, 실수요, 아주 도리에 벗어난 말을 모멸감을 주고 있는 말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의 반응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왜 그렇겠냐는 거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이걸 생각해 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로 무시하고 말로 경멸하고 나보다도 더 못한 사람으로 내리 깔면서 관계해 나갈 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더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호저의 딜레마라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서로 존중하고 존경하고 이해하고 좀 허물이 있어도 덮어주고 오히려 좀 남들은 천시하더라도 좀 존중해주고 올려주어야 되는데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끼리 예수님을 향하여서 더 모멸감을 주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호저의 딜레마라는 거죠. 이 호저의 딜레마 속에 갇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도 딱 나 같은, 오히려 나보다도 못한 천한 사람쯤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호저 딜레마에 갇혀서 자기를 천시 여기고 막대하고 상처 주고 결례를 행하는 그 고향 사람들의 그 태도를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 24절에 어떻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냐면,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예수님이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다. 선지자치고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다. 이게 당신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환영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환영은 둘째치고라도 여러분 사람 대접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무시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고 상처받는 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들은 고향 사람들의 반응은 또 더합니다. 누가복음 4장 28절로 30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지자가 고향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한다, 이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 고향 사람들이 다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했다는 거예요. 자신보다 못한 사람으로 평가절하하고 막대하고 결례를 행했던 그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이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받지 못한다 이 말씀을 하니까 이 말씀을 듣고 열이 받아가지고 예수님을 끌고 동네 밖으로 나가서 산 낭떠러지 밑으로 그냥 밀어버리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호저 딜레마에 빠진 고향 사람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천대하고 천시했다라는 겁니다. 고향 사람들이. 무서운 고향 사람들이죠. 무서운 고향 사람들. 여러분, 때로는 가까운 사람이 더 무섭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차라리 내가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큰 상처를 안 받습니다. 그냥 개한테 한번 물렸다 생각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인데, 가까운 사람들에게 말로 무시당하고 상처받고 외면당하고 평가절하당할 때 여러분 얼마나 그 상처가 큰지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이 주는 영적인 교훈 두 번째, 여러분 이 호저의 딜레마에 빠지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고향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호저의 딜레마에 빠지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 안 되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 되면 안 되고, 예수님의 동네 사람이 되면 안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율법을 배우고 평생을 종교 생활을 했지만 여러분, 이들은 정작 예수님을 가장 근거리에서 만나고 모실 수 있는 아주 특권을 누릴 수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네 사람들, 고향 사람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섬길 수 있고 예수님과 떡을 나눌 수 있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직접 들을 수 있는 엄청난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마음만 먹었다면, 마음만 먹었다면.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아는 것 같았어요. 그들의 말하는 걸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의 엄마도 알고요. 실상은 아빠도 알고요. 예수님의 형제들 다 깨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들의 말만 봐서는 예수님하고 엄청 친한 사람들 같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이 사람 저 사람, 더 나아가서 어머니를 들먹이면서 예수님을 배척해버렸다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매주 교회에 모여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우리가 드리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요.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도 말씀을 통해 읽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또 행하신 이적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다. 여러분, 고향, 친척, 그리고 집, 여기만 빼고서는 예수님이 존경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아이러니한 말씀입니까? 고향과 친척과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이 어딥니까? 예수님의 친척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의 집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
교회 안에 예배하고자 모이는 성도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집이 어딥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장 인정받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고 대우받지 못하는 곳이 오늘날 어디겠냐는 거죠. 바로 오늘날 예수님의 고향이 교회고 오늘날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성도요 교인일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겁니다. 교회 성도들, 교회 사람들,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몰라서 예수님을 천대하고 예수님을 몰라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도 들었고 예수님의 말씀도 날마다 들었지만 실상은 그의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그의 가르침을 나의 가르침으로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고향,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로 살아가면 이 호저의 딜레마를 깰래야 깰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면서 우리의 마음 중심에 들어오시기를 한없이 원하시고 바라시지만 예수님 우리 가까이 오시면 오실수록 우리의 날선 가시로 예수님의 마음을 찌르는 겁니다. 더 이상은 오지 말라는 겁니다. 근거리를 유지하고 그 거리를 넘어오지 말라는 겁니다. 내가 당신을 알 만큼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당신에 대해서 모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당신의 말씀도 내가 들어서 알고 있고 당신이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오셨는지 내가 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내 안에는 들어오지 말라는 겁니다. 거리를 유지해 달라는 겁니다. 이 가시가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고향 마을에 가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지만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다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천대하고 무시하고 밀어내버렸다는 겁니다. 호저 딜레마에 빠져서 나오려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호저 딜레마에 대한 결과물이 뭡니까, 여러분? 호저 딜레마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본문 5절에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다. 거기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이 아무 권능을 행하실 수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외면하고 부정하고 밀어내면 결국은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능력이 없어요. 이상하리만큼 능력이 없고 샘솟는 기쁨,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열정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래 예수를 믿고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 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본문 6절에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 여러분, 예수님이 고향 사람들을 보면서 믿지 않는 것, 믿음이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그 말씀이 복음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그 복음의 말씀이 생명을 살리는 능력으로 일어나는데 누군가에게는 똑같은 말씀으로, 나도 다 아는 말씀으로 그 가운데 생명이 살아나지 아니하고 능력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 소수의 사람들만이 여러분 치유를 받았습니다. 소수의 사람들만이 예수님의 능력을 얻게 된 거죠. 이 소수의 사람들이 바로 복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그들은 회복되고 치유되었습니다. 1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 길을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랐다. 예수님께서 천대받으실 것을 아시지만 고향으로 가실 때 누가 그 길을 동행했습니까? 바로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제자들은 고향 사람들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따라다녔습니다. 나 같은 연약하고 천한 사람을 살리시고 회복시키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천대받고 무시당하는 고향도 갔지만 골고다와 같은 힘들고 어렵고 참으로 협착한 사막과 같은 그 길도 그들은 따라가게 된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알아봐야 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진심으로 받아 구원받고 회복될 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1장 17절 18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고향 사람이 되어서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나와 가장 근거리에 계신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의 말씀과 능력으로 치유받고 회복되어서 이제는 나의 가치관이 예수님께서 그토록 원하셨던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하는 그것이 내 삶의 목적이요 목표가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내 남은 인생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겠다 결단할 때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같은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제자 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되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어쩌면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요, 예수님의 동네 사람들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나는 믿고 있는가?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치유하고 회복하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의 제자 되어서 또 다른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을 살리고 또 예수님의 소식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려는 예수님의 제자 되려 하는가, 우리 스스로를 살피며 오늘 이 시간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매주 예수님으로 변함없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친교하는 우리들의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도 많이 듣고 예수님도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서 알고 예수님의 족보나 예수님의 그 사역을 모르지 않는 우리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몰라서 구원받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늘 친숙하게 만나고 듣고 보았다고 여기는 그 고향 사람이 되어버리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호저 딜레마에 빠져버려서 예수님도 아프게 하고 목회자나 성도나 함께하는 우리의 이웃들, 가장 사랑받고 존중받아야 되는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을 더 아프게 만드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 냉랭하게 무슨 말씀을 들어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면 결국은 여러분 우리 가운데 능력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실 수 없다. 그런 고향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그의 말씀, 그의 능력, 그의 생명으로 우리가 회복받아 치유받아 예수님의 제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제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